최종 목적은 천국이에요. 이 천국은 우리가 이 몸으로는 못 가요. 예, 성경에 여러, 예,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여러 군데에서 이 육의 몸이 있고 신령한 몸이 있다고 성경은 말해요. 믿어지지 않죠? 여러분은 모르니까. 다른 종교에서는 절대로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창조주만 아시니까. 성경에 그렇게 기록을 해 놓으셨으니까 성경을 읽는 사람만 아는 거예요. 여러분, 이 육의 몸이 있고 신령한 몸이 있어요. 우리 예수님의 자녀들은 예수님과 똑같은 과정을 겪게 되어 있어요. 예수님은 이 묵시의 세계에서 말씀으로 계셨어요. 그런데 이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나셨습니다. 그리고 몸을 벗고 신령한 몸으로 하나님 나라에 올라가셨어요. 이 예수님이 부활하신 몸은 제자들이 문을 꽁꽁 다 걸어 잠궜어요. 걸어 잠궜는데 예수님이 쑥 들어오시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몸이에요. 그리고 이 살과 뼈가 있어요. 이런 기가 막힌 몸. 그래서 천국 갔다 온 사람들이 간증하기를 밥 존스 목사님이 이렇게 간증해요. 천국에 갔더니 오감각이 다 살아났어요. 그래가지고 꽃이 있는데 어떻게 아름다워. 향기가 이 세상에 우리 오감이 이 천국에 가니까 다 살아나가지고 너무너무 아름답고 너무너무 좋다고. 이 천국 얘기하면 길어지니까 여러분, 이렇게 이 천국으로 예수님이 신령한 몸으로 가셨어요. 그렇게 우리도 갈 거예요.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문을 두드리노니 우리가 마음을 열지 않으면 못 들어온다. 아니에요. 예수님은요, 하나님의 불가항력적 은혜로 문을 아무리 잠궜어도 통과하는 그런 몸으로 우리도 부활할 겁니다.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도 이 땅에 죄 아래 태어나서 이 사망의 몸으로 몸을 입고 살다가 이 몸을 벗고 신령한 몸을 입고 몸을 갈아 바꿔주세요. 예, 반드시 죽을 때 변화를 주신다고 성경은 말해요. 반드시 겪어야 할 과정이 죽음 그리고 변화예요. 우리 몸을 바꿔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인도하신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. 여러분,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부활하셨듯이 우리도 부활합니다. 여러분, 이 부활의 종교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는 부활합니다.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, 주님께 영광으로 올려드리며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무덤은 죄인만 가둬요. 무덤은 죄인만 가둬요. 의인은 못 가둬요. 예수 믿어 죄 없다 한 사람은 무덤이 토해내요. 가둘 수가 없어요. 무덤, 죄, 사망, 지옥, 귀신, 마귀 같은 친구들이에요. 그것들을 예, 의인은 못 가둡니다. 예수 믿는 사람은 절대로 가둘 수가 없어요. 우리 하나님께 찬양하겠습니다.
우리 주님께 영광. 부활의 종교, 기독교는 다른 종교와 비교할 수 없어요. 생명의 종교예요. 하나님이 직접 인도하십니다. 할렐루야. 주님께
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.
사망 권세 흰 옷 입은
흰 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
누우셨던 곳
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.
주님께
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.
사망 권세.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.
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
영과 의심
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.
재교회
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.
다시 사셨어요.
다시 사신 주님 죽음 이겼네.
주님께 영광.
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.
사망 생명의 임금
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.
영광의 주님, 주님 없는 삶 헛되고 헛됩니다. 주의 사랑으로
주의 사랑으로
세상 이기고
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.
요단 건너 본향 주님께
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.
사망. 할렐루야. 네.